네, 좋은 아침입니다. 영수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일어나서 목소리를 높여서 그들에게 엄숙하게 말하였다. 유대 사람들과 모든 예루살렘 주민 여러분, 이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내 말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지금은 아침 아홉 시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듯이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예언자 요엘을 시켜서 말씀하신 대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마지막 날에 나는 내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너희 아들들과 너희의 딸들은 예언을 하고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날에 나는 내 영을 내 남종들과 내 여종들에게도 부어주겠으니 그들도 예언을 할 것이다. 또 나는 위로 하늘에 놀라운 일을 나타내고 아래로 땅에 징조를 나타낼 것이니 곧 피와 불과 자욱한 연기다. 주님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오기 전에 해는 변해서 어둠이 되고 달은 변해서 피가 될 것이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있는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가 설교를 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 번만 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일어나서 목소리를 높여서 그들에게 엄숙하게 말하였다. 자, 설교는 베드로가 시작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모든 열두 제자들이 함께 일어나서 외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각기 다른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 복음이 선포되고 있는 장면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알아들을 수 없는 신비적인 방언이 아니라 모두가 다 각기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들을 수 있는 복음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복음의 내용이 각자 자기 생각대로 자기의 관점대로 해석한 복음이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죠. 베드로나 나머지 열한 제자나 성령을 받았던 그 모든 제자들이 결국은 다 동일한 설교를 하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대표적으로 지금 누가 일어선 거예요? 베드로가 그들의 대표로서 그 설교를 한 것이고, 그거를 의사 누가가 그 베드로의 설교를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베드로의 설교를 우리가 유심히 들여다봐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결국 이런 내용의 설교를 모두가 다 똑같이 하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설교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자꾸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데요. 설교는 인간의 말이 아니죠. 인간의 논리나 인간의 설득이 아닙니다. 설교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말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베드로의 설교를 우리가 유심히 들여다보면 그 본질을 알게 되는 거죠. 설교의 본질이 뭡니까? 결국은 복음에 대한 선언이죠. 복음에 대한 선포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교회가 타락했다라고, 말씀이 타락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이 강단이 타락한 겁니다. 강단이 타락했다는 것은 설교가 변질됐다는 것이고, 그 설교가 성령이 오셔서 베드로와 모든 제자들을 통해서 하셨던 그 설교의 본질과는 거리가 먼 긍정의 힘을 얘기한다든지 인간의 위로와 인간에게 감동을 주려는 메시지로 전락해 버렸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설교가 타락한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변질되고 타락했다라는 말과 동의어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설교의 본질은 결국 뭡니까? 복음이 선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그대로 있는 그대로 선포되는 것이 성령 하나님이 그 설교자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 개인의 말이 아니라, 인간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단에서 누가 설교를 하든 결국은 그 안에서 뭐가 담겨야 되는 겁니까? 복음이 담겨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알고 나셨다면 이제 베드로의 설교는 읽어보나 마납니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만 얘기할 것이고 복음에 대해서만 설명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첫 번째로 어, 사람들이 받고 있는 오해 먼저 풀고 시작하죠. 여러분, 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보세요. 지금 오전 아홉 시입니다. 세상에 오전 아홉 시부터 술에 취해서 떠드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령님을 통해서 일어난 증거입니다. 현상입니다. 라고 먼저 오해를 풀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말은 막 그들을 윽박지르는 것이 절대 아니고 정중하게 그들의 오해를 풀어주고 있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그 오해를 먼저 풀어주면서, 얘들아, 내가부터 내가 이제부터 설교하는 내용을 잘 귀담아 들어봐봐. 여기에 정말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거든. 이러면서 설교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 설교의 시작을 누구 무슨 말씀으로 시작하는가? 바로 구약의 요엘서의 내용을 인용하면서 설교를 시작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가를 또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성령님께서 하시는 설교입니다. 성령님께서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그 요엘 선지자의 메시지가 무엇을 말하고 있길래 이것을 가장 먼저 서론에다가 어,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요엘서의 예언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그 신이 만민에게 부어질 것이며, 것이고 그렇게 되면 장래일을 말하고 꿈을 꾸고 어, 환상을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꾸는 것이 구, 어, 바로 성령이 오신 역사의 증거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구약 시대에 활동했던 요엘 선지자 시대에서 구약 시대에는 아무에게나 예언이나 환상이나 꿈을 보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오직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에게만 허락됐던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는 구약 시대에는 자신의 계시를 알리는 방법으로 누구를 사용하신 겁니까? 선지자를 세우셔서 사용하신 겁니다. 그들에게 예언과 꿈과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계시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약 시대가 열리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떠나가는 것이 유익하다. 내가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줄 것이니 보혜사 성령이 오시기 전까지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그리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성령이 오시자마자 베드로가 처음으로 언급한 것이 바로 이 요엘 선지자의 예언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신약 시대에는 더 이상 특정한 사람에게 사도나 선지자들에게만 허락되는 특별한 은사나 능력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 때는 특별한 자들에게만 임했던 그 말씀의 계시가 이제는 그 성령을 받은 모든 신자들에게 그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의 비밀이 열리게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는 성령이 임한 모든 신자들에게 허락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분명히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일부 이단들 사이비들이 그 계시가 여전히 특별하게 어떤 사람에게 임한다라고 주장하면서 어떤 사람을 우상화하는 일들이 종종 벌어지는데, 어, 이것은 철저하게 성경을 왜곡하는 것이고 거짓입니다. 이런 말에 현혹당하지 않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오시면 목회자에게만 그런 능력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을 깨닫게 하시며 그것을 믿어지게 하시며 그것을 증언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또 하나의 오해를 풀고 가야 됩니다. 바로 성경에 등장하는 이 예언이라고 하는 단어에 대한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교회는 제가 정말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예언이라는 단어가 두 가지 의미로 사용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영어로 prediction입니다. prediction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미래를 점치는 것입니다. 무당들이 하는 것이죠. 미래에 대한 예언을 성경에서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예언의 의미가 있는데 그 예언이라는 것을 한자로 그냥 예언 이렇게 해놓으니까 미리 예자에다가 말씀 언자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성경에 나오는 예언은요, 맡을 예자를 사용합니다. 맡을 예자에다가 말씀 언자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맡아서 전하는 것이 예언입니다. 아, 그러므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미래를 점치는 것이 아니라 네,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가르치고 전하는 것이 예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약 시대에 그 주의 성령이 오시면 그 성령을 받은 신자들은 목회자나 장로나 집사나 권사나 일반 성도나 상관없이, 직분에 상관없이 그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어, 반드시 예언하게 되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어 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그 모든 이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이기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나는 위로 하늘에 놀라운 일을 나타내고 아래로 땅에 징조를 나타낼 것이니 곧 피와 불과 자욱한 연기다. 이것은 여러분 종말의 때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오기 전에, 그 영광의 날이 오기 전에 해는 변해서 어두움이 되고 달은 변해서 피가 될 것이다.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이 결국 유한함을 보여줄 것이다. 그 제한된 것을 드러낼 것이다.
이십일 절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자, 여러분 잘 이해하십시오. 종말이 온다라는 것은 이 세상이 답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죠. 종말이 온다라는 것은 이 세상에 끝이 있다는 말이고, 끝이 있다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세상이 궁극적인 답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드러낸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종말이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들이 마치 답인 양 살아가거나 답이 아니라고 생각했다면 그 사람을 철학자라고 하는데, 나름대로 깊이 생각하면서 산 사람인데 그 사람은 이렇게 고백하죠. 아, 그래서 인생은 허무하다. 인생은 결국 끝이 있기 때문이고 모든 것이 사라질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끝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철학자의 고백이 우리 모든 믿는 자의 고백이 시작이 되어야 돼요. 우리는 결국 이 철학자의 시선처럼 결국 이 세상은 허무한 것이며 모든 것이 다 끝날 것이며 반드시 개인적 종말이 됐던 우주적 종말이 됐던 반드시 죽음이 있고 심판이 있고 종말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성령이, 성령을 경험한 사람들은 이 종말을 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끝이 있다는 거, 개인적 죽음이 오든 이 세상의 종말이 오든 반드시 끝이 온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 사라지지 않는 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되겠죠. 그 사라지지 않는 것이 진리고 답인데 그걸 성령 하나님께서 뭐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살리라. 결국 예수 그리스도만이 답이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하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라지지 않는 진리요 보배라는 사실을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자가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는 머리에서 나온 설교가 아닌 것입니다. 베드로의 남은 인생과 모든 순간들은 이제 예수의 증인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성령 하나님의 증언이자 고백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게 일어나기를 소망하고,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주시고 그 말씀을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속에서 생각나게 하시며 보내주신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그 말씀을 사랑으로 증언하게 하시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온전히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